존경하는 92만 성남시민 여러분, 그리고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선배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평 1, 2, 3, 4동 출신 김선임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성남 시민들의 삶의 문화를 더욱 풍요롭게 하고 지역사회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는 방치된 공공시설 활용에 대하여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바로 현재 폐쇄되어 있는 태평4동 공공창작예술소, 그리고 신흥3동 공공창작예술소, 그리고 지하상가에 있는 청년예술창작소입니다. 저는 이 세 곳의 창작소를 우리 청년들과 시민들의 시설로 변모시키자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우리 성남시 내 활용되지 않는 다양한 시설들을 시민들이 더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집행부의 노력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이곳의 창작소는 수십억 원을 들여 매입하고 5억여 원을 들여서 리모델링하였으며 2017년부터 연간 3억 원씩 20여억 원에 들여서 운영비가 투입된 공공예술 창작 공간입니다. 성남시 공공예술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의해서 예술가들에게 창작 기회를 제공하고 시민들에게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출범했지만 시장이 바뀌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문화재단은 이 공간을 충분한 논의나 대안도 없이 사업을 종료시켰습니다. 결국 성남시 청년 예술인들의 공간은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꿈과 희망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후 세 곳의 창작소는 2023년부터 지금까지 아무런 용도 없이 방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설들은 단순한 소규모 공간이 아닙니다. 주거 밀집 지역에 있으며 비교적 최근 리모델링되어 충분히 다시 활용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남시와 문화재단은 이 공간들을 주민 커뮤니티 시설이나 생활 밀착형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음에도 아무런 대안 없이 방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명백한 업무 태만으로 이에 대한 책임을 엄중히 묻겠습니다. 세 곳의 창작소 외에도 우리 시에는 방치된 공공시설, 낙후된 건물, 장기간 사용되지 않는 시유지 공간들이 존재합니다. 시민의 세금으로 조성된 공공자산이 행정의 무관심 속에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는 닫힌 공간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은 매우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성남시가 이제는 패러다임을 전환할 때입니다. 제안드립니다. 이러한 유공간들을 시민이 필요하는 공간으로 함께 공유하고 개방하는 생활형 인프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 구체적인 방안 중 하나가 바로 공유 주방입니다.
공유 주방은 최근 여러 지자체에서 청년 창업, 반찬 봉사, 경력단절 여성의 경제활동 재개, 지역활동 활성화 등을 목적으로 활발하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성동구, 부산 해운대구, 수원시 등의 사례를 보면 유후 공간을 리모델링하여 주방을 운영하며 이를 통해 소규모 창업자들을 지원하고 지역의 도시락, 반찬 봉사 활동의 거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유 주방은 단지 음식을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주민 간 소통, 먹거리 나눔, 커뮤니티 요리교실, 노인과 청년을 위한 식생활 교육, 지역 푸드뱅크 기능까지 확대할 수 있는 복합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성남시도 이 방향으로 나가야 합니다. 세 곳의 공공예술 창작소 시작으로 시가 보유한 투명하고 목록화하고 시민의 아이디어와 요구를 반영하는 열린 행정 절차를 통해 재활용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행정의 편의만을 우선시해 공간을 폐쇄하고 방치하는 시대는 끝나야 합니다. 시민이 더 이상 닫힌 공공자산을 원하지 않습니다. 성남시가 소유한 모든 공간은 시민의 공간입니다. 성남시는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일상에 꼭 필요한 기능을 담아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시민이 체감하는 공간, 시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꾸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지금 성남은 충분한 자산이 있습니다. 부족한 것은 의지입니다. 이제 시 집행부가 유휴공간 개방과 공유를 통해 시민과 함께 숨쉬는 도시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